지난 66년 동안 굳건했던 한미동맹. 하지만 최근 동맹의 균열이 가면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우리 정부가 발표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종료 발표 이후 균열은 한층 더 심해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반도의 평화를 지탱해온 버팀목인 한미연합훈련을 터무니없고 돈이 많이 든다고 호평한 것은 흔들리는 한미동맹의 현주소를 단적으로 보여주죠. 도를 넘은 북한의 대남도발과 역사 문제로 촉발된 일본의 보복이 동북아 지역의 긴장감을 높이고 있는 가운데 안보의 핵심축인 한미동맹의 약화는 한국을 진퇴양난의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안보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한미동맹, 그 내용과 이를 둘러싼 최근의 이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의 남침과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나라와 미국 사이에 체결한 동맹인 한미동맹은 한국전쟁 직후 체결됐습니다. 한미동맹은 1953년 워싱턴 DC에서 정식 조인됐고 양국 국회의 비준을 거쳐 이듬해 발효됐죠. 한미동맹은 조약 체결 직후 방위지역 해석 차이와 자동 개입에 대한 여부 등으로 논란이 있었습니다. 조약 본문의 대응 범위를 북한으로 특정하지 않고 태평양 지역이라고 추상적으로 설정해 다양한 해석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또한 군사적 원조 부분에서 미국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만 개입이 가능하다는 문구 때문에 개입 시점을 놓고 양측 간 이견이 발생하기도 했죠. 이후에도 한미동맹은 여러 차례 위기를 겪었습니다. 1999년 AP통신의 노근리 양민 학살 사건 보도, 2002년 미국 장갑차에 의한 두 여중생의 죽음 등 반미 감정이 격화될 때마다 한미동맹에 대한 재논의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높아졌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력과 군사력이 증강되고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이 커지면서 한미동맹에 대한 전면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꾸준히 제기됐죠. 하지만 양국 사이에 형성된 신뢰는 여간에선 깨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는 굳건한 안보와 경제성장을 위해 미국이 필요했고, 미국 또한 날로 첨예해지는 동아시아 정세에서 방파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우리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굳건했던 한미동맹에도 위기가 찾아온 걸까요? 양국 간의 신뢰를 흔드는 각종 이슈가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발단은 이웃나라 일본이었습니다. 강제징용에 대한 우리나라 법원 판결에 대한 보복으로 일본이 수출 규제에 나선 겁니다.
今回の措置というのは、輸出管理、これを適切に実施する上で必要な日本国内の運用の見直しであって、協議の対象ではなく、その撤回は考えておりません。
우리나라는 지소미아 파기로 맞받아치죠. 설마 했던 미국은 즉각 논평을 냈습니다. 실망했다. 강한 우려와 실망을 표한다 등 핵심 관계자들이 나서 노골적으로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갈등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주한미군 주둔 등 한국 방위에 미 정부가 쓰는 돈이 연간 48억 달러나 되니 한국 정부가 방위비 분담금을 더 내라고 요구하고 나선 겁니다. 한국은 아직 협상도 시작 안 했다고 발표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브루클린의 임대 아파트에 114.13달러를 받는 것보다 한국에서 10억 달러를 받는 게 더 쉬웠다고 발언하는 등 물밑 갈등이 격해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한미동맹이 이처럼 흔들리는 것은 정부의 친북, 친중 정책이 미국을 불편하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간 우리 정부는 북한과 중국과의 우호 다지기에 역량을 집중해왔습니다. 그러는 동안 북한의 비핵화와 관련된 제재 완화 문제를 두고 의견차를 좁히지 못했고, 대중 견제를 위한 반화웨이 전선 동참이나 중거리 미사일 배치 등의 이슈에도 전략적 모호성으로 일관해 트럼프 행정부의 불만을 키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아메리카 퍼스트주의와 일본 중심의 동북아 전략, 동맹에 대한 비즈니스적 사고관 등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동북아시아 대륙에 미군 기지를 건설해주고 미국산 각종 무기를 구매해줬는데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해 미국이 모르쇠로 일관하고 방위비 분담금 증액만 주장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서운함이 폭발했다는 논리죠. 지난 66년 동안 한미동맹은 우리의 안보 문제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켜준 핵심 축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가 대북 중심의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한국의 경제 안보에 절대적 영향력을 가진 한미관계에 대한 종합적인 그림을 그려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 대통령은 22일부터 3박 5일 동안 미국 뉴욕을 방문해 유엔 총회에 참석하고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과연 문 대통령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금가고 있는 한미동맹을 다시금 굳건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